귀한 시간 내서 참석해 주신 동문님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은사님들을 모시고 오랜 회포를 풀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가십시오.
대단하지. 이 노예 자체에 힘이 있습니다. 야, 이거 이거 나와. 혀내미는 거 잘라라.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것을 강조합니다. 재현고등학교 만세! 만세!
꼰대도 많았다라는 언어도 있지만 저에겐 스승님이 계셔서 은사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는 우리 최재형 회장이 이 친구가 힘을 잃지 않도록 우리 사이가 최선을 다해서 조그맣게 잔돌이 되는 그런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 상의는 정중하게 구십 도 인사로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를 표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이 재현인이라는 어떤 그 자부심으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후배들 제가 각자 한, 한 명씩 그냥 인사말 하는 걸로 드릴게요.
네, 십삼 회 이석현입니다. 제가 참고로 요양원을 어, 운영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편찮으시면 오시면 제가 맛있는 밥과 <laughs> 옆에 계신 예쁜 할머니도 준비하겠습니다.
만들고 가고 오늘 너무 고맙고 여러분 모두 건강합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이 이호연 선생님, 체육 이호연 선생님, 역사과의 홍성표 선생님, 교련과 선생님 이유기 선생님, 수학과의 이일랑 선생님, 역사과의 세계사 역사 남배우 선생님, 영어과의 심대석 선생님. 아마 이제 여러분들하고 나중에는 친구가 될 수도 있겠어요. 퇴임하셔가지고 우리 재현에 처음 입단하신 우리 영어과의 박재영 선생님, 미남이십니다.
김종평 영어과 선생님, 임경원, 임경원 선생님, 다방면에 이렇게 하셨던 김현광 선생님, 예, 수학과의 배병한 선생님, 체육과의 여러분들 작년에 그 공연도 해주셨던 성대현 팸프리 주자이시면서 체육과를 담당하셨던 성대현 선생님, 기술공업과를 담당하셨던 우리 김지호 선생님, 수학과의 김경업 선생님, 일어과의 김석기 선생님,
김석기! 김석기! 김석기!
끝나고 당구 치기로 했는데 같이 당구.
우리 윤리과의 최영호 선생님.
국민윤리.
폭 흘러 내리는 물은 범사정으로 감돌아든다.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도와주시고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난데 아라리가 난데 아라리가 난데.
교과 준비! 아예! 시작!
반만년 적성 이쁜 한양 성돌에 찬란히 빛나도다 우리 학교는 이강산 축복받는 배움집이요 진정 경마하여 자라는 동산 해달이 무궁토록 성지동방에 재현의 찬란한 빛 길이 길이 비춰라.
아, 이 노래는 그냥 입에서 나오네요. 안 잊어버리고.
태서가 너 이거 시작과리 아닙니까?
웃으세요.